자, 봅시다. NBA 올랜도와 샬럿 경기부터 보겠습니다. 샬럿은 back-to-back이죠. 오늘 경기 있었고, 제가 샬럿 back-to-back 제가 표시를 안 해놨네요. 자, 오늘 샬럿은 아침에 어, 삼 점 슛 마흔여덟 개인가 때려가지고 여덟 개인가 일곱 개 들어갔어요. 봅시다. 마흔일곱 개 던져서 여덟 개 들어, 더, 들어갔어요. 십 퍼센트 좀 넘어서 십칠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됐습니다. 그래서 질 수밖에 없었던 경기였고, 아, 이 경기를 제가 주력으로 잡아서 좀 아쉽습니다. 오늘은 어떨까요? 올랜도는 올 시즌에 아마 처음으로 풀 멤버로 임하는 경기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석스가 주, 주, 주 handler인데 내일 경기에 복귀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. 얘까지 들어오면 공 이제 배급이 잘 돌 거예요. 잘 돌 거고, 와그너도 복귀한 상태고, 그리고 모리츠 와그너 형제, 형이죠. 얘도 복귀한 상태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빅 맨 자원들이 이제 넘쳐납니다. 와그너, 뱅케로, 카터 주니어, 비타제, 모리츠 와그너까지. 그죠? 그에 비해서 샬럿은 오늘 back-to-back 경기를 했고, 라멜로 볼과 크누펠의 삼 점 감각이 점점 떨어지고 있어요. 그리고 빅 맨이라고 디아바테랑 칼크브레너 두 명 있는데, 어, 뭐 개성은 있지만 아직까지는 경험상으로 좀 부족하다. 아마도 내일 경기는 그 골밑에서 아마 올랜도가 주도하는 그림이 그려집니다. 만약 샬럿이 삼 점이 오늘처럼 혹은 잘 들어가지 않는다면 아마 좀 많이 고전하는 그림이 되지 않을까. 아마 뭐 삼 점이 평소처럼 들어간다면 뭐 시소 게임 정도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하다가 결국 뭐 클러치 타임에 올랜도가 이기는 그림이 그려집니다. 이 경기는 뭐 올랜도 승 혹은 삼 점이 안 들어간다면 올랜도 마이까지 보고 기준점 이백삼십 점 오인데 언더 쪽으로 볼게요. 요즘에 샬럿이 페이스도 좀 느려졌고 삼 점도 살짝 잘 안 들어간다고 감안해서 언더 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필라델피아와 휴스턴 경기입니다. 자, 필라델피아 휴스턴. 휴스턴은 최근에 좀 안 좋았다가 최근 삼 연승, 미네소타, 샌안토니오 뭐 만만치 않은 팀을 잡았어요. 자꾸 이제 분위기 다시 반전을 이루고 있는데 필라델피아는 그냥 좋았다 안 좋았다 좋았다 안 좋았다 하고 있습니다. 뭐 둘 다 back-to-back은 아니고 이번 경기엔 엠비드가 돌아올 거예요. 다만 휴스턴은 아담스 주요 로테이션 멤버라고 보기도 하고 뭐 거의 준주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, 이 선수가 득점력은 별로 높진 않지만 팀 내에서 꾸준히 많이 해요. 스크린 정말 잘 서주고 리바운드, 공격 리바운드 특히 많이 따는 선수였는데 지금 뭐 언제 돌아올지 모르는 그런 부상이라 가지고 조금 비어 있습니다. 그래서 센군의 이제 부담이 좀 더 커질 거고, 이 팀은 여전히 handler에 대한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. 셰퍼드가 어느 정도 해결을 해주는 모습이지만 여전히 수비 쪽에 약점은 있기 때문에 이번 경기 거의 박빙이라고 보시면 돼요. 배당도 큰 차이 나지 않습니다. 휴스턴에 뭐 확실한 현찰 자원들이 있기 때문에 휴스턴이 정배당이긴 하지만 필라델피아도 엠비드와 폴 조지가 작년만큼 그런 무기력한 모습은 아니기 때문에 웬만큼 실력이 나오고 있어요. 그리고 가드 자원만 비교해보면 휴스턴보다는 필라델피아가 좀 더 좋다. 가드 자원 비교해보면. 그래서 빅 맨 자원 확실히 휴스턴이 좋지만 아담스가 빠졌다면 빅 맨 쪽에서도 사 번, 오 번 포지션도 필라델피아 그렇게 꿀리지 않는다고 봅니다. 이 경기 저는 필라델피아 프렌 쪽으로 접근을 하고 기준점 이백이십이 점 오인데 내일 엠비드와 폴 조지가 다 나온다면 언더 쪽으로 보는 게 유력해 보여요. 아마 서로 이 점 농구할 거예요. 둘이 삼 점을 좀 아끼는 타입이에요. 그래서 필라델피아 프렌의 언더 추천드립니다. 다음, 자, 워싱턴과 덴버입니다. 워싱턴 어느새 칠 연패고 덴버는 잘 버티다가 이제 요키치의 빈자리를 어느 정도 체감을 하는 그런 결과를 받아들이고 있습니다. 샬럿한테는 무려 이십삼 점 차로 패배했고 직전 경기 레이커스한테 홈에서 클러치 타임에 완전히 무기력하게 졌죠. 요키치가 있었, 있었으면 두 경기 다 잡았을 거예요. 근데 없었기 때문에 이제 점점 한계가 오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, 워싱턴 칠 연패. 뭐 또 내일 경기는 워싱턴에 빠질 만한 선수들 좀 많이 있습니다. 뭐 덴버야 확정된 선수가 많지만 워싱턴은 꼴리발리, 미들턴, 베글리 삼 세 셋 다 지금 회색깔이에요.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른다. 그죠? 그래서 조금 불안하긴 해요, 워싱턴이. 다만 이 경기 덴버가 정배당이긴 하지만 덴버도 어느 정도 한계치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에서 덴버 승 배당은 큰 의미가 없어 보여요. 그리고 핸디캡도 오 점 오입니다. 일 점 이칠을 받았는데 핸디캡이 생각보다 적어요. 좀 꼬시는 배당인 것 같아요. 덴버 마행 쪽으로.
저 이 경기 저는 워싱턴이 부상자가 좀 내일 몇 명 안 나온다고 해도 아, 오 점 오에 꼬시는 배당에 낚이면 안 될 것 같아. 이 경기는 워싱턴 프렌 쪽으로 접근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저거 왠지 덴버를 꼬시는 그런 배당인 것 같습니다. 워싱턴 프렌에 이백삼십이 점 오 언더 보겠습니다. 다음 댈러스와 골스입니다. 자, 골스는 이제 버틀러가 시즌아웃 결정되고 난 뒤에 직전 경기 초반에 너무 무기력하게 무너졌죠. 후반에 좀 따라잡긴 했는데 확실히 림 어택을 할 수 있는 선수가 이제 쿠민가밖에 없어요. 쿠민가도 버틀러가 빠졌기 때문에 한 달 만에 경기를 뛰었고 뭐 이십 분 동안 한 이십 분 좀 넘었는데 이 선수도 워낙 기복이 좀 많은 선수라 또 믿을 수는 없어. 그죠? 그래서 아마 내일 경기도 골 밑에서 댈러스가 압살할 가능성이 있습니다. 플래그가 아마 자기 안방처럼 드나들 거예요. 플래그가. 그리고 최근에 탐슨이랑 크리스티가 엄청나게 삼 점이 잘 들어가고 있어요. 탐슨 지금 이제 내일 뭐 골스가 자기 친정팀인데 보여주고 싶었을 거예요. 작년에 만났을 때 좀 보여준 게 없거든. 내일 경기에 아마 탐슨이 날아다니지 않을까 이런 생각 좀 들어요. 골스가 정배당인데 골스가 정배당을 받을 하등의 이유는 없어 보입니다. 이 경기는 댈러스 프렌 쪽으로 보는 게 맞고 이백삼십이 점 오 언더 보겠습니다. 자, 다음 이제 미네소타와 시카고 경기 봅시다. 자, 미네소타 이제 좋은 팀인데 최근 삼 연패 중이에요. 시카고도 기디가 계속 빠지고 있으면서 경기력 자체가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. 다만 최근에는 이 연승을 거뒀어요. 네, 돌아오는 경기에서 기디가 복귀할 가능성이 있어요. 오 대 오 보고 있고, 이 경기 미네소타가 극정배이긴 하나 기디가 돌아온다면, 아 그리고 혹 돌아오지 않는다고 해도 최근 미네소타의 경기력은 좀 너무 뻔하다 이런 느낌이 좀 들어요. 레이팅도 얼마 차이 안 나. 백십팔 대 백십육 점 나옵니다. 이 점밖에 차이 안 나요. 근데 일 점 일 배당. 아마 오즈들은 이제 미네소타가 사 연패까지는 안 갈 것이다 라고 판단하는 것 같은데 모르죠. 모릅니다 이거. 그래서 이 경기 저는, 어, 시카고 프렌 쪽으로 가는 게 좀 더 좋아 보입니다. 배당상. 미네소타 마이에는 정말 맛이 없어 보여요. 기디까지 들어오면은 신바람 농구 시카고가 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시카고 프렌의 이백사십 점 오 언더 쪽 보겠습니다. 다음 유타와 샌안토니오. 자 봅시다. 유타와 샌안토니오.
자, 내일 일단 마카넨은 빠지고 키온테 조지 이제 일 옵션이죠. 얘가 나올지 안 나올지 몰라요. 근데 얘는 총 마흔네 경기 중에 한 경기 빼고 전부 다 나왔어요. 근데 내일 나올까요? 직전 경기에서 뭐 back-to-back은 아닌데 키온테 조지가 사십 분을 뛰었습니다. 젊은 선수라 체력적으로 뭐 좀 팔팔하게 할 건데, 아, 근데 얘가 연차도 그렇게 많지도 않은데 조금 관리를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 싶긴 합니다. 올 시즌에 정말 큰 성장을 이룬 선수는 키온테 조지예요. 잘해요. 이름도 멋지잖아. 킹 조지. 개멋져. 나 저는 쟤를 너무 좋아합니다. 근데 내일 아마 못 나올 가능성이 저는 좀 있어 보여요. 마카넨 빠지고 막 키온테 조지 빠지고 센소보 빠지면 아, 득점력이 되게 반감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샌안토니오도 코넷이 빠지고 웸비도, 웸비는 나오지만 웸비가 나오면 상대편 특히 키 큰 애들이 많아요, 유타는. 근데 샌안토니오에 웸비가 있는 동안에는 그 키 큰 애들이 멀뚱멀뚱 서 있을 수밖에 없어. 골밑으로 기어 들어오다가 골밑 플레이가 안 될 거예요, 웸비 앞에서는. 그렇다면 이 경기는 키온테 조지가 안 나온다면 샌안토니오의 승리가 유력해 보이고 이백삼십구 점 오도 다소 좀 높다. 제 계산상 이백삼십일이에요. 최근에 경기해보면 십 점 정도 차이 나기 때문에 언더 쪽으로 추천드립니다. 다음 클리퍼스와 레이커스, 이제 엘에이 그거죠. 엘에이 더비전이고 뭐 최근 레이팅으로 백십삼 대 백십삼 똑같아요. 그리고 팩터로 비교해보면 백십육 대 백십, 클리퍼스가 좀 앞선다. 이 경기는 내일 레너드가 나온지 안 나온지 필수적으로 확인하셔야 됩니다. 레너드가 안 나오면은 저는 레이커스의 낙승을 보고, 레너드가 나온다면 뭐 시소게임 되지 싶습니다. 그리고 이 경기에서 주목해야 될 선수는 팀 드류라고 올 시즌에 지금 갑자기 출연한 애가 있는데, 어, 얘가 주워먹기 되게 잘해. 주워먹기. 그 르브론이 패스해준 공들을 처리를 잘해요. 정말 주워먹기에 달인인 것 같아. 호흡도 잘 맞고 키도 크기 때문에 골 밑에서 큰 힘을 보탤 수 있습니다. 그죠? 그래서 이 경기 레너드가 안 나온다면 레이커스가 충분히 역배를 터뜨릴 만한 그런 경기라고 봐요. 나온다고 해도 팀 드류 이런 애들, 그리고 하치무라가 원래 외곽에서만 spacing만 보는 친구였는데 직전 경기에 적극적으로 골밑 싸움에 참전을 해가지고 결과가 좋았어요. 그리고 수비를 너무 잘했다, 레이커스가.
그래서 이 경기는 아, 클리퍼스보다는 활동력에서 레이커스가 좀 더 있어 보입니다. 여기 레이커스 프렌 쪽으로 보고 기준점 이백이십사 점 오인데 너무 낮아요. 이거 뭐 르브론이랑 돈치치 나오면 기본적으로 수비를 안 하기 때문에 오버는 깔아놓고 가야 돼요. 이 경기는 오버 쪽 보고 다음 경기 포틀랜드와 마이애미입니다. 자, 마이애미는 얘들 종잡을 수가 없습니다. 경기력 자체가 예상하기가 너무 힘들어. 그리고 내일 경기는 이 포틀랜드의 결장자가 너무 아직 유동적이에요. 포틀랜드에 일단 아브디아 나오는데 그 외에 뭐 그랜트랑 홀리데이 있죠. 얘들이 준주전, 홀리데이는 주전이고 그랜트는 식스맨입니다. 식스맨인데 주전보다 점수를 더 많이 내. 얘들이 나올지 안 나올지 몰라요. 만약에 얘 둘 중에서 한 명만 나온다고 하면 저는 포틀랜드가 마행까지 가능하다고 봅니다. 얘들 얘 둘 다 안 나오면 와, 마이애미가 이길 수도 있는 경기 같아요. 그래서 지금 당장 이 경기를 베팅하기는 좀 힘들다. 내일 결장자까지 체크하시고 그 다음에 베팅을 하는 경기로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자, 질문 있으신가요? 어, 어, 니코틴님. 자, 보냈습니다. 저 어찌 되고 있습니까? 도로공사 어찌 되고 있어요? 아, 또 쪼는 맛이 있지. 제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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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끝난 거 보니까 삼 대 일로 재생 목록에 없는 거 보니까 끝난 것 같은데? 끝났어요? 아씨, 이십일 대 십육인데 왜 안 보이냐? 아씨, 농구를 눌렀구나. 아씨. 봅시다.
의견을 나누면서
봅시다. 자, 저는 이거 보고 유튜브에 올리도록 합니다.